6.3km 달렸습니다. 32분 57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자. 하, 하, 하. 어디서 하신대요?
저 서울이요.
서울에서?
네.
동만한 기록이 어떻게 나오신대요?
저 31, 3시간 31분.
오, 잘 뛰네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오늘 토요일입니다. 지금 웨이트하고요. 달리기로 해수욕장까지 가서 해변을 좀 달리다가 온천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웨이트 마쳤습니다. 달리러 가겠습니다. 웨이트하고 올라왔습니다. 아들 방에 불이 문이 닫혀 있는데요. 현우야, 현우야, 운동 가자. 어? 운동 가자 빨리. 일어나라. 빨리 나라. 빨리 나와. 자, 이제 달리러 가겠습니다. 아들 녀석 깨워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같이 달려서 온천까지 갔다가 등 밀어주고 등 밀어주고 이렇게 오려고 했는데 이 녀석. 아들은요, 동아마라톤 끝나고 오늘까지 하루도 달리지 않았습니다. 내일 일요일이라고 또 달리지 않을 거니까 일주일 동안 완전히 쉬네요. 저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쓰레기 버리고 가겠습니다. 그늘은 서늘합니다. 그런데 햇살이 있는 데는 따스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자. 야, 앞에 햇살 좋습니다. 완전한 봄입니다. 1km 5분 51초입니다. 선텐주 하겠습니다. 그늘에서는 공기가 싸늘하지만요, 햇살을 받으니까 선텐주에도 별 추위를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토요일에서 러너들이 많이 보입니다.
오늘 처음 착용하는 머리띠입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개인적으로요, 이런 형광 칼라를 좋아합니다. 구독자님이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히 잘 사용하겠습니다. 2km 5분 26초. 앞에 한 팀 옵니다. 화이팅! 화이팅! 3km 5분 24초. 오늘은 광안리까지 가겠습니다. 4km 5분 9초. 화이팅! 광안리에 도착했습니다. 광안리 끝까지 가겠습니다. 5km 4분 59초. 하이! 이 광안리 이 구간이요, 1km 정도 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전 세계에서 가장 멋진 구간입니다. 겨울에 조금 일찍 달리려면요, 일출을 보면서 달릴 수 있습니다. 하이, 하이. 6km 4분 52초. 하, 하, 하. 6.3km 달렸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하. 자, 가자. 코스 멋지지 않습니까? 7km 4분 47초. 아, 좋습니다. 하, 하. 여기서 이 고프로만 놔두고 뛰면 더 완벽하게 달려지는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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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8km 4분 44초.
다음 랩에서 30초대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훈련에서는 페이스를 높이기가 힘듭니다. 시합에서는 훈련 페이스에 한 30초 정도 잘 노는 것 같아요. 훈련에서 4분 30초대가 나온다면 시합에서는 4분 10초대로 뛸 수가 있죠. 8, 8, 9km 4분 41초. 8, 8, 8, 8, 8, 8, 8. 다음 랩에서 4분 30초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8, 8, 8, 8, 8, 8. 10km 4분 46초. 8. 자, 가자. 8. 4분 30초 내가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남습니다. 그런데 시합에서는요 4분 30초대로 들어가지 못했는데 훈련에서는 4분 30초대로 달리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훈련이 잘못됐다. 지금 제 훈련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마치고 나면요 평균 페이스가 한 4분 40초대나 50초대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시합에서는 4분 30초대 혹은 4분 20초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4분 30초대를 훈련해서 한 20랩 정도는 달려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3시간 싱글이 가능하다. 훈련해서 4분 30초대를 20번은 찍자. 사진 한 찍겠습니다. 어디서 하신대요?
저 서울이요.
서울에서?
네.
그래요.
네.
휴가.
일본 갔다가 여기 잠깐 들렸다가.
예. 일본엔 시합?
아니요.
여행?
네. 동마 끝나고.
업무? 동마 끝나고. 동마는 기록이 어떻게 나오신대요?
저 3시간 31분.
오, 잘 뛰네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첫 번째는?
3시간 38분.
이야, 이 고수인데 키하고 몸무게가 잘 뛰게 생겼는데 자기 목표는 어떻게 되신대요?
저 나중에 언젠가 서브3 하고 싶어요.
서브쓰리 알겠다. 나이 물어봐도 됩니까?
저 30살이요.
나이가 좀 더 많아야지 생활관리도 잘 되고 다른 유혹을 물리치고 그렇거든요.
네.
이제 나이 많아도 포기하지 말고, 제가 생각할 때는 쌤은요 30대 초반에 하는데 50대까지도 할 것 같아.
네. 진짜요?
예.
<laughs> 제 남자친구가 선생님 유튜브에 작년 동마 때 인터뷰 나왔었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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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 부산 올 때마다 막 뛰면서 맨날 선생님 마주치고 싶다고 했는데 늦게 일어나가지고.
그럼 오늘 남자친구는?
부산이에요.
부산.
시합에서 부상, 훈련에서 부상.
이번에 240 했거든요.
아, 이름이 뭔데요?
윤동영이요. <laughs> 그리고 네, 네.
<laughs> 윤동영 씨한테 영상으로 한마디 남깁시오.
오빠, 내가 언젠가 따라잡을 거야.
<laughs> 잡을 수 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예. 화이팅 하십시오. 예. 보통 달리기 하면서 멈추질 않는데 저분 서브3 할 것 같아요. 남자친구, 와, 2시간 40분이라는데 대단하다, 멋지다, 두 분 다. 13km 4분 26초. 하, 바다 햇살이 강렬합니다. 하, 14km 4분 19초. 훈련에서 좀처럼 4분 10초도 페이스가 나오지 않는데요. 저번 주 동아마라톤을 뛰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시합을 참가하고 나면 몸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다. 저기 또 러닝크루 한 무대기 옵니다. 화이팅! 하이! 하이! 지금 시간이 9시가 못 됐을 겁니다. 다음 주 합천 마라톤이 출발 시간이 9시 반이라는데요. 죽겠는데 합천 마라톤 시간을 1시간을 땡겨야 될 것 같아요. 제발 좀 관계자님 부탁드립니다. 햇살이 굉장히 부담됩니다. 9시 반 출발이면 죽겠는데. 15km 4분 38초. 8, 8, 8, 8, 8, 16km 4분 37초. 신호 막힙니다. 자, 빨리 가야 됩니다. 하, 하. 해운대구청이고요. 바로 앞에 온천입니다. 하. 아이고, 운동 잘했습니다. 잘했다. 힘들어. 운동 보람이 있습니다. 온천역 하고요. 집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겠습니다. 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목욕 전, 목욕 후. 자, 목욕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아들은요, 이 녀석이 지금 아직도 현우야, 니 와 이러는데? 어? 니 와 이러노? 니 안 일어날 거야? 어? 정현우 씨, 이렇게 누워 있을 거야? 밥 먹으러 가자. 어? 정현우 씨. 아, 저 녀석이 왜 저러는 걸까요?